야, 다섯 명의 자녀를 둔 집안이라는 얘기죠.
나 못해. 네가 해.
혼란 엄마의 선택은 아빠에게 보내는 숙제 네 쌍둥이 돌보기.
나는 잘할 수 있다!
아내의 고충을 이해하는 역지사지 프로젝트 숙제합시다.
아, 이 집. 어, 굉장히 기하학적이고, 어, 현대적인 감각의 그런 벽지들.
아유.
안녕하세요.
약간 포스트 모던
저는 결혼 칠 년
예.
쪽인가요?
차 된 주부인데요. 제가 평소에 외출이라던가 여행 같은 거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요.
야, 김보원 주부는 살이 찔 틈이 없으시겠어요.
정말 깝깝하게 살았거든요. <laughs> 그게 바로 다 이 아이들
자, 시작됐지요.
자, 인터뷰가 안 돼요.
때문이랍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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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연호가 제 거 가져가요. 앉아.
아, 서영이는 벌써 포스가 느껴지네요.
아, 첫째 딸.
예?
아.
연수, 터프하고 자신의 물건을 절대 뺏기지 않아요.
아이고야.
일단 울고 보는
아유. <laughs>
셋째, 송연호. 아, 울다가 바로 웃는 게 특기예요. 털이 많이 났다는 얘기가 있어요. 자, 넷째, 연서인데. 아, 책 읽는 걸 벌써 저렇게 좋아하네요.
아, 저랑 비슷하네요.
어, 최동석 아나운서의 어렸을 적 모습이에요. 야, 여기 벽지 참 보세요. 예.
자, 세상에 하나뿐인
야!
야, 왜 인사들 안 해?
벽지죠?
인사해야지. 아빠 다녀오셨어요. 엄마 얼른 와 밥 먹자.
꼭 어린이집에 온 것 같아요.
얼른 와 밥 먹자.
이 댁은 가구가 많지 않아요.
왜? 왜?
가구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보, 배고프다. 밥, 밥 먹자. 어?
아, 당신 나와서 애들 봐줘야지.
밥 달라고 보채시고.
내가 밥을 차리든 말든 하지.
그래도 오늘 일찍 들어왔잖아, 내가.
맨날 늦게 들어가. 이제 처음 늦게 일찍 와놓고는 뭘요? 나 얼른 밥 차릴 동안 애들 봐줘요.
그래, 그 차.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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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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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잠깐만. 아빠가 오 분만, 오 분만 저기서 쉬었다가, 어? 그리고 나올게.
유치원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린이집까지요?
금방.
여보! 아, 여보!
자, 화가 나죠? 화가 납니다.
아이들이 기저귀를 뗀 이후에 육아에 소홀해진 남편.
애들 처음 낳았을 때는 기저귀도 많이 갈아주고 청소, 빨래, 설거지 많이 많이 도와주더니 애들 좀 컸다고 친구들 만난다고 응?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이거죠.
술자리도 가고 회식한다고 늦게 들어오고 <laughs> 나 요새 정말 힘들거든?
야,
나도 정말 살고 싶어요.
요맘, 요맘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부모로서.
아유.
아우, 서영아.
말은 잘 안 통하는데 또 애들이 또 말은 잘해요. 그러니까 아주 힘든 거죠. 예. 자, 과연 한번 두고 볼까요? 자, 저희가 관찰 카메라를 여기저기에 설치를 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인가요?
네. 아유. 좀 이 판박이네요. 아, 아빠랑 아들이랑.
첫째 아들 같아요, 남편이.
그러네요.
아침 일찍 오셨네요.
잘 못 주셔, 못 주무셨나 봐요.
아, 잘 나오는 이것들이 별 위에 올라타고 아빠, 아빠 놀아줘요. 아빠 배고파.
아, 귀여워.
이게 뭐예요?
네, 그 안에 보시면은 아내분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네, 아빠도, 예,
남편분이 귀엽게
사랑하는
아빠도, 예,
생기셨어요.
남편에게.
굉장히
어, 엄마 나왔다.
당신이 뭐 야근이다 회식이다 해서 이렇게 밤에 늦게 올 때, 그럴 때는 내가 정말 둥이들이랑 서영이랑 보느라고 정말 진짜 빼는 거 알죠? 나 많이 생각해 주는 거는 잘 아는데 오늘 하루 동안 아이들하고
저 와중에 화장실에 있는. <laughs>
한 곳에 모이기도
재밌게
예, 예, 예.
힘들어요.
지내면서 잘 돌봐줘요. 부탁해요. 화이팅!
다른 거 없어요. 일단 돌봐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시작인가요?
자, 자, 오늘 규칙은 말이죠. 열두 시간 동안 아기들을 이제 봐야 되고요. 단 한 번의 도움 찬스를 쓸 수 있는데, 자, 오늘도 잘 쓸 수 있는지. 목욕시켜야 되고, 놀아줘야 되고, 낮잠 재워야 되고, 그 다음에 설거지와
설거지 빨래.
막상 하려니까 생각보다 <laughs> 두렵더라고요.
빨래.
이제 그전에는 아, 집사람 내가 보더라도 집사람은 있었고 언제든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막상 이제는 없고 하려니까 좀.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육아라는 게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자.
물론이죠.
<laughs>
<laughs> 아, 쉽지 않아요.
야, 목욕을 어떻게 시킬까요?
차라리 저 같으면 찜질방에 가겠어요. <laughs> 이건, 이건, 아,
야, 이거 진풍경이네요, 진짜.
야, 이거? 예.
예.
세상에, 아이고. 자, 이제 이게 눈에 들어가면 울겠지요.
자, 과연 무사히 성공할 수 있을까요?
어렸을 때는 좀 잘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얘네들이 좀 크다 보니까 조금, 조금은 소홀한 것 같아요. 또.
요새는 맨날 안 해줘놓고.
어, 연우야, 내려가. 넌 진짜. 알았어, 아빠 줄게.
아, 아, 아.
뭐가 싫어. 끝났어, 아빠가. 안 싫어.
아이고, 눈에 들어갔어요.
<laughs> 아, 빨리 눈을 닦아줘야.
어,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그걸로 얼굴 닦으면 어떡해. 그거 어른들도 닦는 건데 애기 거 아닌데.
아, 강하게 키워야죠. 어쩐지 아프더라.
벌써 다들 지친다.
얼굴이 빨개졌어.
근데 목욕 시키다가 지쳐.
<laughs> 저, 아빠, 아빠가 쓰는 타올로 닦으니까 얼굴이 빨개지죠. 야, 삼십 분 지났는데, 바깥도 전쟁, 안에도 전쟁. 예.
오래 걸리네.
<laughs> 그냥 웃지요.
손에 익숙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됐다.
한 명 시키는 것도 어려운데 다섯 명을 시켜야 되니.
간다. 다음.
아,
아직도 둘이 남았죠?
네. 뭘 보는 걸까요? 아, 카메라. 아하. 저희가 취재하기도 굉장히 쉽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예요. 예.
아유, 침 묻었어요.
도대체.
아이고, 이뻐요.
자, 갈치구이가 오늘 아침 메뉴인데 저는 잘못 선택했다고 봐요. 저거 누가 생선뼈 발라주나요? <laughs> 저는 절, 저, 저, 저 같으면 저거 선택 안 했어요.
그냥 참치 캔을 뜯는 게 나을 뻔했는데, 예.
그러게요. 계란말이, 계란 후라이 이런 게 쉬웠을 텐데.
아, 그래도 어, 요리에 집중하고 계세요. 굉장히 집중력이 뛰어나세요.
아유, 울고 불고 난리 났어요, 지금.
네. 제가 보기 귀마개를 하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렇죠.
아,
아, 죄송합니다.
아래층에서 지금 시끄럽다고
죄송합니다. 주의시킬게요. 예. 너 진짜 오늘 왜 안 하던 행동 계속해? 에, 그러지 마.
괜히 대답을 했다 이거죠.
아니, 그게 아니죠. <laughs> 뛰지 말라는 거죠.
뛰지 말라는 거죠.
서연 이리 와.
야, 식판 오래간만에 보네요. 이거 군대 때 보고 제가.
차에서 안 먹으려고 쏙 빼서 그래.
자, 이제 같이 바르기가 시작했습니다.
어, 잘 먹네요.
예. 자, 귀로 먹는 아이도 있고요.
얘도 밥을 보잖아.
밥이 귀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이거 너무 뜨거워. 이거 못 먹겠어. 따로 해 먹어.
어휴,
아.
아우.
전투적으로 먹어요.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게 어느 어린이집을 취재하는 줄 아실 텐데 아닙니다.
예? 잘 못해요. 둘이 있으면 그래도 좀 할 수 있을 텐데, 혼자는 아예 엄두를 못 내요. <laughs>
메뉴 선택이 잘못됐다니까요, 글쎄. 어우, 그래도 야, 이건 뭔가요?
아,
어, 근데 이거 아빠가
너 오늘 왜 쉬를 전혀 못 사냐?
귀가 좀 어두우신 것 같아요.
치매롭다고 간 지가 몇 번인데? 빨리 가.
이 정도 우는 거는 그냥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쉬를 자주 하죠?
요실금인가요?
아,
왜 들어왔냐 이거예요, 지금 화장실에.
그렇습니다. 예. 아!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야.
아! 자, 지금 변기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누나 빵 때문에야.
아빠한테 얘기를 해야 알지?
일 분 누나 속상하죠?
일 분 누나요. 아, 누나를 때렸어요.
예.
연호, 연호도 가지.
아, 그래도 먼저 태어난지 육십 초나 먼저 태어났는데 일찍.
나한테 같았으면, 엄마 같았으면 진작 밥 치웠어, 니들.
눈도, 눈도 못 뜨시고.
<laughs> 제정신이 아니에요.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조금 있으면 무릎까지 내려오시겠네요.
아,
예.
네. 아빠가 집중력이 굉장히 뛰어나시고요. 일단
고성능 귀마개를 하셨어요.
결국엔 아랫집 때문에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누나 찾자, 누나, 누나 봐. 가자!
이게 꼬꼬마 놀이동산 지금 보고 있는 건가요?
겨울 내내 못 나왔었잖아요. 아마 이제 해가 바뀐 거네.
가을 운동회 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
<laughs> 일 년이 넘었네요. <laughs> 그렇게 되면.
어, 후토스의 한 장면 같기도
아니네요.
예.
하고요.
나는 그래도 자주 나왔네.
어. <laughs>
겨울 오는데.
준비 시작!
아니, 키울 때 조금 힘드셔서 그렇지
뿌듯하실 거예요.
야,
얼마나 예,
그러게요.
서연이가 갖다 놔라.
항상 웃음이 넘칠까요?
놀아주세요, 아빠.
아이고, 이리 와.
아니, 지금까지 놀아줬는데
자자. 야, 어, 엄마 말씀 잘 들어라, 니들.
일단 이 순간은
어? 엄마가 얼마나 힘들게 니들 봐주는데. 엄마 병나면 이러다 병나겠다.
강아지 놀이를 하고 있네요.
어?
힘들어, 힘들어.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대단하세요.
채워야 돼요.
아, 잘 때가 제일 좋겠어요.
그래야, 그래야 쉬죠.
예.
그래야 빨래도 하고. 아,
빨래만 해도 정말 전쟁이네요.
제가 보기엔 진짜 국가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야 돼요. 이렇게. 아유, 이, 요 자세는 빠떼로 자세인데, 아, 요 자세, 앞으로 레슬러가 될 수 있어요. 레슬링 선수가. 아, 또 화장실 또 갔어요.
아, 또 화장실. 예.
졸리거나 이럴 때는 또 찾아요.
정품 같은 눈물이 그냥 뚝뚝 떨어지고요.
아이고, 엄마는 어디 갔을까요?
눈물이 그냥 배꼽까지 내려오겠네요. 예.
아이고, 저러라. 아이고, 저러라.
뒤에 계신 분이 우리 어머니가 확실한데, 그죠?
<laughs>
잘못했다고 빌고 싶을 거예요, 아마. 저녁, 이번 메뉴는 뭔가요?
<laughs> 김치랑 그냥 뭐.
<laughs> 일단 김치.
아주 오늘 날
김치 들어가고요.
누가 병을
깻잎쌈으로 일단 허기를 채우는 거예요.
아이들이 음식은 정말 잘 먹네요, 밥을. 다행이네요.
자, 열두 시간이 얼추 지났고요.
엄마 왔네요.
엄마 왔네요. 아, 애들은 어떤 표정일까요, 엄마를 보고?
온 것만 해도 고맙다. 아, 진짜. 어찌나 오늘 진짜 아주 작심을 했어. 어, 힘들어서.
작심을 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예요.
오늘 해보니까 어때요?
해보니까 네. <laughs> 와, 진, 진짜 진짜 힘들더라. 이게 확실히 애들 혼자 보는 게 너무 힘들어. 같이 그때 잠깐 잠깐 일요일 날이라도 잠깐 잠깐 어? 조금씩 봐준 것도 힘들다고 요리 핑계 저리 핑계 대고 빠졌는데 막상 오늘 혼자서 보려니까 진짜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자기보다 몸이 반절밖에 안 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이제 앞으로 많이 도와줄 거다?
그렇지. 자, 어, 고생 많다.
또? 니네 증인이야. 알았지?
연서까지 했어, 연서도.
증인이야. 연수 증인. 땀 뻘뻘 흘리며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은 언제 어떻게 사고가 날지도 모르고 또 잘 해줘도 여러 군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빠니까 좀 더 섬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고생이 많구나. 이 사람이 누구든 누가 뭐 볼 수 있는 육아 달인이라도 와서 보라 그러면 아마 못 본다 그럴 것 같더라고요. 네, 힘들더라고.
만약에 다시 한번 그런 숙제가 주어진다면.
아, 숙제 받기 전에 그냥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빨리 하고.
In a little while from now, if I'm not feeling any less sour, I promise myself to treat myself and visit a nearby tower.
아유, 귀여워. 다들 근데 너무너무 귀엽죠.
And climbing to the top,
아, 앞으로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